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어, 연준의 자이언트 스텝 발표 이후에 또다시 미국이 계속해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런 파월 의장의 코멘트로 인해서 변동성이 큰 주식시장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북한의 미사일 발사 등으로 인해서 국내외 경제, 정치 상황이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주식은 종목도 당연히 중요합니다만 시장과 외부 변수도 정말 정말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요즘에 와서 새삼스럽게 또 느끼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떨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 주식은 가더라. 특히 어, 수급과 차트가 좋은 종목들이 여전히 잘 가고 있습니다. 잘 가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사실 차트를 보면 차트에는 그 모든 것이 나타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간이 될 때마다 차트 분석을 많이 해보는 것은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아, 종목 발굴을 하는데 종목에 앞서서 여전히 미래 가치가 있는 섹터를 함께 알아보고 그 섹터에서 가장 유망할 것 같은 주식 네 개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미래 가치가 있는 섹터인지 여부는 여러분 스스로 자문자답을 통해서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물어보면 되냐? 세 가지를 물어보면 되는데, 첫째는 여러분 스스로가 그 섹터를 보고 유망할 것 같냐? 그러면 여러분 스스로가 아, 충분히 어, 판단할 수 있다. 두 번째는 현재의 시장이 볼륨이 어떠냐? 그래도 일정한 부분이 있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앞으로의 시장 볼륨 어떻게 될 거냐라고 하는 점. 당연히 앞으로의 시장 볼륨이 최소한 사부작 사부작 또는 팡팡까지 간다라고 한다면 좋겠다. 특히 뭐 연평균 성장률 한 십 퍼센트 이상이라면 thank you very 감사. 그런 부분들을 스스로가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개의 질문에 대한 답이 긍정적이라고 한다면 아, 유망한 섹터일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그 섹터를 조금 더 깊숙이 공부해보는 것은 어떨까? 요즘 언론에서 자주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 스마트 그리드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들어봤을 것으로 보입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무엇일까? 스마트 그리드란 기존의 전력망에 정보통신기술, 일명 ICT 접목해서 공급자와 수요자 간의 양방향으로 실시간 정보를 교환함으로써 지능형 전력 수요 관리와 신재생에너지 연계, 그리고 전기차 충전 등을 가능하게 하는 차세대 전력 인프라 시스템을 우리는 스마트 그리드라고 합니다. 일단 여러분 보시기에 유망한 섹터 같습니까? 어, 저는 그렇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일단 계속해서 알아보는 거죠. 오늘 저의 이 영상의 내용은 한국기업데이터의 최준희 전문위원회 보고서를 참조했다라고 하는 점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스마트 그리드란 한마디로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는 차세대 전력 인프라 시스템. 아, 스마트 그리드 시장이 성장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는 것이 바로 AI 기술과 보안 기술입니다. 주식 투자와 주식 공부를 하다 보면 아하, 차후에는 또 이 AI 기술에는 또 어떤 내용, 또 어떤 관련주가 있을까, 또 보안 기술 어떤 내용이고 또 어떤 관련주가 있을까 꼭 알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스스로도 궁금해하면서 또 그것을 확인하는 그런 습관과 훈련이 아, 필요하다.
왜? 유망한 섹터니까요. 그러면 아, 스마트 그리드에 앞서서 아, 우리의 기존 전력망 사용 개념을 잠깐 알아두면, 기존에는 아, 기존 전력망이 중앙 집중형으로 수요에 따라서 공급자 중심으로 설비를 운영하고 전력을 공급했다라고 한다면, 스마트 그리드는 지역별 분산 전원들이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생산된 전력을 사용, 양방향으로 정보 전달 과정이 자동으로 이루어지고 신재생 에너지를 통한 전력 생산에도 기여해서 소비자의 역할과 생산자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에너지 prosumer로 모든 사람들이 에너지 생산과 소비를 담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스마트 그리드의 주요 구성 요소는 뭐가 있을까 봤더니, 먼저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일명 이에스에스, 여러분도 많이 들어봤을 것으로 보이고요. 두 번째는 지능형 원격 검침 인프라, 일명 에이엠아이, 아, 그리고 에너지 관리 시스템, 일명 이엠에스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아, 일단 에너지 저장 시스템, 즉 이에스에스는 생산된 전기를 저장 장치에 저장했다가 전력이 필요할 때 공급 사용함으로써 전력 사용의 효율성을 높이는 그런 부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지능형 원격 검침 인프라, 즉 에이엠아이는 에너지 부하 자원의 효율적인 관리와 에너지 소비 절감을 위해서 에너지 공급자와 사용자 간 양방향 정보 교환을 위한 인프라로서 에너지 사용 정보를 측정, 수집, 저장, 분석하고 이를 활용하기 위한 총체적인 시스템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에너지 관리 시스템, 즉 이엠에스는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 있도록 제어하는 아이티 소프트웨어를 일컫고요. 이를 통해서 전기 에너지를 필요한 만큼만 생산, 공급, 사용함으로써 효율을 높이고 청정한 신재생에너지 원으로부터 발전된 전기를 전력 계통과 연계 운용해서 경제성과 안정성을 꾀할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AI 기술과 보안 기술의 확보가 스마트 그리드 시장 성장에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단 인공지능은 데이터 기반의 정교한 머신러닝이 전력 거래, 지능형 전력 소비, 지능형 에너지 장치 기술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스마트 그리드의 본격적인 추진을 위해서 소비자 프라이버시가 보장될 수 있도록 하는 정책적 방안은 물론이고 이를 구현하는 다양한 보안 기술의 연구가 수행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항상 중요한 것은 이 섹터, 아, 유망할 거냐, 또 산업 동향 상당히 중요한데, 아, 세계 스마트 그리드 시장은 아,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중국은 이십사 퍼센트의 어, 점유율로 세계 최대 스마트 그리드 시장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국내 스마트 그리드 시장 규모는 이천십이 년 약 사천억 원에서 연평균 이십팔 퍼센트 성장해서 이천이십 년에는 약 이조 오천억 원 규모의 시장을 형성했습니다. 일단 연평균 성장률이 십 퍼센트가 넘어서 이십팔 퍼센트라고 하는 점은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이고요. 국내 업체들은 다른 나라와 비교했을 때 이에스에스 분야와 에이엠아이에서 기술을 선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 중에서 이제 이에스에스 관련 업체, 이에스에스 분야는 원가 절감으로 이에스에스 배터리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리튬 이온 전지는 글로벌 기술력을 확보한 상태로 관련 기업 중 오늘 저의 관심 종목 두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비츠로셀입니다. 뭐라고요? 비츠로셀. 비츠로셀은 리튬 일 차 전지 업체로 미국 내 스마트 미터기 분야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업으로 미국 스마트그리드 업체 센서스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것은 강점으로 보이고요. 자일럼과 동반 성장 모델 이병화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리튬 일 차 전지 시장에서 세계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것은 강점으로 보이고요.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비츠로셀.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비나텍입니다. 뭐라고요? 비나텍. 비나텍은 이천사 년도부터 슈퍼 커패시터, 즉 초축전지 양산을 시작했습니다. 스마트 그리드로 샀는데 수소까지 있다. 아, 최규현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오백사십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이 사십오 점 이 퍼센트, 그래서 세력이 꽤 좋다. 왜? 유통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역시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비나텍. 자, 다음은 에이엠아이 관련 업체. 에이엠아이는 스마트그리드 분야의 핵심 기술 중 하나로 국내 업체들의 해외 시장 진출 경험이 많은 분야로 관련 기업 중 역시 오늘 저의 관심 종목 두 개가 있습니다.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비츠로시스입니다. 뭐라고요? 비츠로시스. 비츠로시스, 베트남 스마트그리드 국영 기업과 엠오유 체결 및 수원 스마트 워터시티 상수도 고도화 시스템을 수주하기도 했습니다. 한전 및 국가철도공단의 변전소, 전력 감시 제어, 디지털화에 발맞춰 관련 사업도 수주하고 있고요. 실적은 조금 좋지 않습니다만 재무상태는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비츠로시스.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옴니시스템입니다. 뭐라고요? 옴니시스템. 옴니시스템, 중국의 아이소트 스톤사 엠오유 체결 및 스마트시티 사업을 진출했습니다. 원격 검침이 가능한 디지털 전력 양계를 국내 최초로 개발한 것은 강점으로 보이고요. 실적은 좋아지고 있고 재무상태는 좋습니다. 옴니시스템. 여러분, 아, 오늘은 스마트그리드 섹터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사전에 개략적으로 이러한 섹터에 대한 공부를 해두면 어떨까? 추후 그중 어떤 회사가 또 선도 기업이 될지 선도 기업을 사전에 발굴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역시 미래에는 스마트그리드 정말 정말 중요한 섹터이자 오늘의 종목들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